실습 위주로 교육이 진행되어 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하면서 자세하게 너무 가르쳐 주셔가지고 그에 맞춰서 따라가니까 재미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판 코팅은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유튜브 검색하다가 알게 됐습니다.
그럼 상판 코팅을 하시기로 마음먹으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창업 기술 쪽으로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한번 배워보고 싶어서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그러면 아예 업을 바꾸실 계획을 갖고 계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원래 직업은 어떤 걸 하고 계셨었나요?
지금 사회복지 쪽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크린파파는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되어서 그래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인분은 이쪽 계통에 계신가요? 홈케어라든지 줄눈?
네네, 입주 청소 쪽에 하고 계셔가지고
크린파파 상판 교육 커리큘럼은 어떠셨나요?
좀 막연하게 생각하고 왔었는데 너무 체계적으로 잘 돼 있어가지고 교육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교육 강사가 상판 코팅에 대한 궁금한 것들은 자세하게 안내해 드렸을까요?
네네.
그럼 상판 코팅 교육 받으시면서 느낀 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실습 위주로 교육이 진행되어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하면서 자세하게 너무 가르쳐 주셔가지고 그에 맞춰서 따라가니까 재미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인상 깊었던 작업이 있으실까요? 물론 다 연마 작업이긴 하지만 <laughs> 가장 인상 깊었던 작업.
샌딩 1000부터 2000번까지 이제 가는 게 너무 재밌었습니다. 연마 그 변화되어 가는 과정 자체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처음엔 깎이다가 광이 올라오고 이런 크린파파 상판 코팅을 고민하시는 사장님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네. 고민하지 마시고 교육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크린파파 상판 교육 누가 홈케어 쪽으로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또 마찬가지로 추천해 주실만 하신가요?
네네. 네.